우리마을 탐방 나만 알긴 너무 아까운 come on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과 함께 온라인으로 마을 탐방을 떠나게 된 최상아 선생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온라인 학습을 하기에 앞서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가지고 마을 탐방을 하기 위한 거북목 예방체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북목 예방체조는 미추홀구의 사회적 기업인 더 스트레이트 선생님들의 동작을 따라하는 것으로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일 단계 거북목아 들어가라 꾹꾹 꾹꾹꾹입니다. 손을 턱 아래에 가져다 대고 목을 뒤로 쭉 밀어줍니다. 거북목아 들어가라. 자, 반대로 다시 한번 목을 뒤로 쭉 밀어줍니다. 이때 허리는 바로 세우는 게 좋겠죠. 거북목아 들어가라. 자, 이 단계는 팔을 고개 위로 돌리고 등을 쫙 펴서 가슴을 하늘을 향해 펴줍니다. 와우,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하고 있네요. 거북목아 들어가라. 삼 단계 거북목 체조는 고개를 좌우로 시원하게 스트레칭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거북목 예방체조 체조 잊지 말고 다른 온라인 학습을 할 때에도 꼭꼭 진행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으차으차 우리 몸도 풀었겠다. 청청아, 우리 함께 마을 탐방 떠나볼까요? 청청이가 누구냐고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에요. 선생님이 교실에서 친구들과 함께 수업을 한다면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불러줄 텐데 지금은 화면을 통해서 만나야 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을 청청이라고 불러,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이름이 마음에 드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한번 연습해 볼까요? 청청아, 우리 함께 마을 탐방 떠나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고고! 첫 번째 탐방 come on 시간은 우리 마을 이야기 편입니다. 중동구인 우리 마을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대한민국의 인천광역시의 중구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와, 이런 모습을 하고 있었네요. 중구는 인천광역시의 원도심입니다. 인천의 서부에 위치하고 있고요. 영종지역과 용유지역이 합병하면서 강화군, 옹진군을 제외하고는 인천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중구의 지리와 역사, 특별한 이야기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인천광역시 중구청은 두 개의 청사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영종국제도시의 지역 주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제이 청사가 지어졌다고 하네요. 또 인천 중구의 상징물을 살펴보니 떠오르는 태양과 물결의 모양이 있군요. 물결은 오천 년의 역사를 의미하고요. 초록색으로 잎의 모양이 보이는데 그것은 해송이에요. 해송은 발전하는 중구의 희망을 뜻하기도 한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퀴즈. 인천광역시 중구의 나무는 무엇일까요? 우와, 우리 청청이들 정말 똑똑하군요. <laughs> 네, 바로 해송이에요. 해송은 해변가의 거센 폭풍과 바람을 이겨내는 꿋꿋한 대한민국의 나무지요. 중구의 많은 선 해변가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나무이기도 합니다. 그 꿋꿋함이 중구의 주민 모습을 상징하는 것 같아요. 그럼 인천광역시 중구의 꽃은 무엇일까요? 딩동댕, 바로 철쭉이네요. 철쭉은 화려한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있어서 중구 지역 주민들의 단결된 모습도 상징하기도 한답니다. 이번에는 중구의 새는 무엇일까요? 역시 청청이들 잘하고 있습니다. 네, 갈매기예요. 어, 인천항 주변에서도 갈매기를 많이 볼 수 있지요. 갈매기는 비상하는, 아주 멀리 바라보고 비상하는 중구의 희망을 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인구를 한번 살펴볼까요? 중구의 인구는 이천이십 년 삼월을 기준으로 십삼만 명을 밑돌고 있는데요. 야간 경제 인구 활동은 무려 세 배가 넘는 오십만 명이라고 해요. 와, 아직도 인천광역시 중구는, 또 미래에도 인천광역시 중구는 인천의 중요한 경제 지구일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중구의 짝꿍인 동구도 한번 살펴볼까요? 동구는 어떤 모습인가요? 짜자잔! 아, 동구는 이렇게 생겼군요. 인천광역시 동구는 인천의 중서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왜 이름이 동구일까요? 과거 인천시청이 중구 송학동에 있었어요. 그래서 시청의 동편에 있다 해서 동구라는 이름이 지어졌고요. 동구는 인천광역시의 여덟 개 자치구 중에서 가장 작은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구를 상징물을 살펴보니까 떠오르는 해는 열정적인 동구를 의미하고요. 푸른색으로 감싸져 있는 모습은 소나무를 뜻해서 살기 좋은 동구의 모습을 표현했다고 해요. 와, 마스코트 동이의 모습이 보이네요. 동이는 화도진을 지키는 수군을 모습을 본따서 만들었는데요. 동이를 보는 순간 우리 동구의 씩씩한 청청이들이 생각납니다. 와, 우리 동구 살기 좋고 힘이 나는 자치구이네요. 인천광역시 동구의 나무는 무엇일까요? 딩동댕 소나무입니다. 중구는 바다에 피어져 있는 해송이었는데요. 동구는 비슷한 소나무, 오랫동안 푸르른 소나무가 동구의 나무였군요. 어, 동, 동구의 꽃은 철쭉이었네요. 역시 짝꿍인 것처럼 중구와 동구 모두 철쭉을 구의 꽃으로 손꼽았습니다. 또 동구의 새 역시 갈매기예요. 우리 동구 또한 멀리 비상하는 미래의 동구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인천광역시 동구의 인구는 육만 명 정도 되고 있네요. 비율은 남자가 여자보다 조금 더 많습니다. 우리 마을의 최초는 우리나라의 최초. 이번 탐방은 중동구의 역사에 관련된 탐방입니다. 앞에 보이는 화면은 어느 곳을 나타내는 것일까요? 딩동댕, 화도진이죠. 화도진지는 강화도 조약 이후 우리나라를 자꾸 개항하라고 요구하는 일본에 대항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어요. 천팔백칠십팔 년 고종이 신정희를 파견해서 군사들을 훈련시키고 생활하던 숙소로 쓰였습니다. 천팔백팔십이 년에는 조미수 통상조약이 이곳에서 체결되기도 하였어요. 자, 이번에는 조금 더 걸어가서 답동성당이네요. 아름다운 모습으로 유명한 답동성당은 천팔백구십 년대에 건축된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근대 건축물이기도 하고요. 한국에서 최초로 건축된 성당이기도 합니다. 개항기, 일제강점기, 또 한국전쟁까지 수많은 역사의 아픈 순간들을 함께 해오면서도 그 모습이 변치 않고 고스란히 남아있어 역사적으로 매우 큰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역사적 가치뿐만 아니라 지금 사진으로 보는 것과 같이 외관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성당이기도 합니다. 짜자잔, 이번에는 어디로 달려가 볼까요? 네, 영화 초등학교네요. 영화학당이었던 지금의 영화초등학교입니다. 영화학당은 천팔백구십이 년에 존슨 목사 부부가 만들었는데요. 서구 근대식 교육이 처음 시작된 곳이기도 해요. 현재 인천광역시 유형문화재 제삼십구 호로 지정되어져 있고요. 지금 보이는 것 같이 붉은 벽돌로 건축된 두 개의 학교 모습은 백 년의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다고 합니다. 영화초등학교, 자, 우리 온라인 탐방이 끝나고라도 한번 직접 찾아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대불호텔이에요. 천팔백팔십팔 년 한국에 세워진 최초의 호텔인데요. 개항 이후에 서울로 가려던 많은 외국인들이 가마나 조랑말을 타고 가야 되는데 서울까지 가기 힘들어서 머물렀던 숙소예요. 호텔이기도 했지만 커피를 처음 팔았던 커피숍이기도 하답니다. 하지만 천구백 년대에 기차가 용산역까지 확장되면서 점점 이용객들이 줄어서 중국 음식점으로 사용되기도 하였어요. 그렇지만 현재는 중구청이 과거의 모습 그대로 잘 복원하여서 대불호텔을 전시관으로 사용하고 있답니다. 우리 마을의 특별한 이야기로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우리 청청이들 선생님 잘 따라오고 있지요? 자, 이번에 탐방할 우리 마을의 멋진 곳은 어딘가요? 바로바로 차이나타운이었네요. 개항 이후에 많은 중국인들이 찾아와서 중국 문화가 고스란히 남아있는 차이나타운이에요. 차이나타운에서 자장면이 처음 만들어진 것을 우리 청청이들은 알고 있나요? 그러다 보니까 차이나타운 안에는 자장면 박물관도 있답니다. 다음은 어디로 가볼까요? 우와, 개항장 근대 역사 문화타운이구나. 개항장 문화지구는 개항이구의 삶의 모습들이 잘 남아있는데요. 그 시절의 모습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문화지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물포 구락부는 어딘지 우리 친구들 아나요? 천구백일 년에 건립되었고요. 자유공원 안에 있던 사교 클럽이에요.
대한제국 시절에 사교클럽이니 그 시절의 문화가 고스란히 남아있기도 하답니다. 선생님도 언제 한번 제물포구락부를 직접 탐방해 보고 싶어요. 이번에 찾아갈 곳은 짜자잔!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많은 추억을 가지고 있는 파도 소리가 어우러진 낭만의 거리 월미도였네요. 우리 청청이들 월미공원 전망대에 한번 올라가 보았나요? 월미공원 전망대에 오르면 인천 앞바다가 한눈에 잘 보이지요. 또 월미도 안에는 월미공원뿐만 아니라 한국이민사 박물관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선생님이 사진을 가장 많이 찍었던 <laughs> 동화마을이군요. 에티켓 시간에도 함께 했었는데요. 이렇게 동화마을을 찾아갈 때는 살고 계시는 지역 주민들을 위한 배려가 꼭 필요하답니다. 동화마을은 트리같은 스토리도 마련되어져 있고요. 우리가 어린 시절부터 읽었던 동화의 주인공들을 만나볼 수 있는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이번에 찾아갈 곳은 어디일까요? 우와, 선생님 벌써 바다로 풍덩! 마음은 바닷가에 가 있네요. 병풍처럼 우거진 숲과 깨끗한 옥빛 바다가 함께하는 을왕리 왕산 해수욕장입니다. 을왕리 해수욕장은 그 모습이 초승달을 닮았어요. 아름다운 곡선과 함께 펼쳐지는 해변가가 또 그 해변 위로 그 바다 위로 떨어지는 낙조의 모습이 아름다워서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고 찾아가는 해수욕장입니다. 왕산 해수욕장은 물이 다 밀려나고 난 다음에 조개줍기를 할 수 있어서 많은 꼬마 친구들이 즐거워하는 해수욕장이에요. 우리 따뜻한 여름이 되면 해수욕장으로 고고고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하늘과 바다를 바라보며 탐방할 수 있는 무의바다 누리길입니다. 무의도의 해상관광 탐방로 또 소무의 바다 누리길은 정말 아름다운 경관을 가지고 있어요. 가족들과 함께 또는 친구들과 함께 바다를 보면서 마음을 활짝 여는 즐거운 시간들이 꼭 우리 청청이들에게 찾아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싱싱한 해산물을 만날 수 있는 곳 어디일까요? 네, 화수부두와 만석부두입니다. 화수부두는 북한에서 내려온 실향민들이 머물렀던 곳이에요. 자연적으로 이루어진 항구이고요. 과거에는 화수부두와 만석부두의 싱싱한 해산물이 많아서 인천에서 가장 유명한 어항이었다고 해요. 새우젓이 특히 유명했다고 하네요. 이번엔 마지막 탐방지예요. 선생님이 꾸르륵 꾸르륵 <laughs> 배고픈 신호가 들리기도 하는데요. 바로바로 송현동의 순대골목거리입니다. 마을 탐방을 하다가 배가 고픈 그 순간이 찾아올 때 다른 곳이 아니라 순대골목에서 맛있는 순댓국 한 그릇 어떨까요? 지금까지 선생님과 함께 중동구에 대한 마을 탐방을 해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퀴즈 퀴즈! 짜자잔! 중구와 동구는 바다와 접해 있지요. 우리나라 바다는 동해, 남해, 서해가 있어요. 그럼 중구, 동구가 <laughs> 접해 있는 바다는 어디일까요? <laughs> 와, 우리 청청이들 에게 이게 무슨 퀴즈예요? 하고 있나요? 동해, 남해, 서해 중에 바로 서해 맞습니다. 잊지 말라고 아주 쉬운 퀴즈부터 시작했어요. 다음은 중구에는 개항 당시 중국의 영사관이 설치되어 중국인들이 모여 살게 되면 생긴 말이래요. 짜장면 먹으러 가요. <laughs> 어디일까요? 짜자잔, 차이나타운 맞습니다. 우리 친구들 즐겁게 퀴즈도 풀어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활동지를 통해서 우리가 탐방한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의 역사를 통해서 새롭게 느껴진 점이 있다면 한번 적어보면 좋겠어요. 또 우리 마을의 미래 모습은 어떨지 이 시간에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한 걸음 두 걸음 어느새 마칠 시간이에요. 청청아, 우리 함께한 마을 탐방 즐거웠나요? 재밌었다고요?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선생님과 또 다양한 우리 마을 탐방 시간으로 만났으면 좋겠어요. 마지막까지 재밌게 또 즐겁게 또 거북목을 예방하는 바른 자세로 수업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굿바이.